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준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이죠. 바로 쓰리빌리언입니다. 자, 흐름으로 볼 때 한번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자, 우상향으로 올라갔다가 좀 떨어지고 나서 재차 연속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윗꼬리 길게 길게 달아주면서 전날도 고점 찍고 난 이후에는 오늘은 일 점 이칠 퍼센트 자, 소폭 상승으로 마감하는가 싶었더니 시간에서 좀 빠지면서 팔천사백팔십 원 최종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의 주가는 가운데 주말을 보내고 나면 상승과 하락, 자, 둘 중에 어느 쪽일지 당연히 분석해 드릴 테니까요. 대신 저한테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자, 일단 여러분 중요한 거는요, 쓰리빌리언이 다시 한번 이렇게 최근에 놓고만 본다면 하락 뒤에 바로 반등하고 있는 시점이란 말이에요. 특히 거래량도 꽤 나와줬었고, 그렇다면 저는 일단은 이 짧은 조정 거치고 나면 재차 다음 주에 상승할 것으로, 자, 우상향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크게 오르지 않더라도 점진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예, 올라갈 텐데, 자, 일단은 단기 목표가는 지금 만 원 잡고 있습니다. 만 원에서 더 올라가면 만 이천 원까지도 예상할 수가 있겠죠. 사실 어제 이렇게 전고점 딱 찍고 나니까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좀 보고 있는 건데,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어떤 도대체 이슈가 터졌길래 이렇게 오름세를 보여줬는가 라는 거겠죠. 바로 어제 같은 경우에 에이아이 유전 변이 해석 모델, 또 미국의 유전학회에서 상위 육십 편 이상을 선정을 했거든요. 특히나 에이아이 지금 기반한 희귀질환 진단기업 쓰리빌리언이 십사일부터 자 십팔일까지죠. 자, 내일까지 현지 시간 미국 보스턴에서 열린 자, 이공이오 유전 학회에서 에이아이 유전 변이 해석 기술 관련된 연구 초록 네 편을 발표. 자, 회사에 따르면요. 자, 이 중에서 내부 검증에서는 후보 변이 중 실제 원인 변이를 상위 십 개 내에서 자, 구십팔 퍼센트 확률로 검출을 했고, 전체 모델 정확도로 볼 때는 한 구십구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자, 이번 결과는 학회 발표 초록 단계의 데이터로 향후에 학술지 게재를 통해서 충분히 검증이 진행될 것이다 라고 예정하고 있거든요. 자, 좀 정리를 해보면, 자, 쓰리빌리언은 희귀질환과 관련된 유전체 분석 기업으로 미국의 보험시장 진입 본격화, 그리고 바이오 유에스에이에서 글로벌 제약사와의 삼십 건이 넘는 partnering 성과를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과연 그렇다면 그동안의 적자 탈출 열쇠는 바로 미국의 보험 수가라는 거죠. 더 칠십일조 시장을 뚫어낼 수 있을 것인지.
이제 쓰리빌리언이 미국의 보험시장을 공격하면서 연내 미국 법인과 또 임상검사실을 설립하고 또 보험수가 기반의 검사 서비스를 시작할 계획이라 하는데요. 이미 기술력과 인증은 이미 확보했지만 이 재무적인 구조 개선이 시급한 가운데 자, 지금 미국 진출이 적자 탈출에 또 분수령이 될지 주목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현 시점에서 제가 좀 빠르게 어떻게 또 대응할지 자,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 계시기 때문에 이제 정말 여러분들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앞으로 쓰리빌리언이 미국의 시장 진출, 또 에이아이 신약 개발을 본격화하면서 충분히 글로벌 헬스케어 기업 관련해서 도약을 선언을 하는 건데요. 미국의 에프디에이 문턱을 넘어섰기 때문에 앞으로 국산 의료 에이아이도 수요의 기대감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글로벌 진단 수요 증가와 파트너십 또 강화로 인해서 또 외형도 확대시켜 나갈 거기 때문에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 지금부터 기회를 또 만들어 가시면 되는 거죠. 자, 빠르게 여러분 정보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현 시점부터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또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쓰리빌리언 어차피 정보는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공일공 팔일사육 자, 삼육팔칠 번으로 문자로 쓰리빌리언에 쓰리라고 두 글자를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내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악재를 동시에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결국 여러분 선택과 집중의 문제예요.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느냐? 바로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쓰리빌리언 이렇게 희귀질환 진단 에이아이 연구를 발표를 하면서 자, 미국의 학회를 참가한다는 거죠. 자, 세계 최대 유전학 학회에서 초록 네 편을 공개를 했고 에이아이 기반 희귀질환 진단 성과 국제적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특히 세계적으로 지금 권위 있는 학회에서 이 사 년 연속 연구를 발표를 하고 또 구두 발표를 얻을 기회를 얻은 것 자체가 이미 회사의 기술 경쟁력을 보여주는 사례다라는 거, 그리고 에이아이 기반 유전체의 해석의 효율화를 통해서 자, 희귀질환 진단의 접근성을 또 보여줬습니다. 해당 기술을 통해서 현재 연구 단계이기 때문에 향후 인허가 절차를 통한 임상 적용 가능성이 검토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렇죠? 자, 이제 여러분 이를 통해서 신약 개발 파이프라인 관련해서 희귀질환 치료 분야를 중심으로 다양한 적응증으로서의 확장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고요. 자, 앞으로 이제 쓰리빌리언이 에이아이 유전변이 해석 관련해서도 그렇고 희귀질환 진단 검사 사업을 통해서 또 안정적인 해외 매출 또한 확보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만큼 이제 에이아이 신약 후보 물질에 또 박차를 가하면서 미국 시장 공략 고삐를 재고 있고요. 세계 최대 시장인 이미 미국에서 일 위 기업이었죠. 이 진디엑스이지만 유전자 해석 정확도가 크게 앞선 것으로 평가되고 있는 자, 쓰리빌리언의 공략이 더 크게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도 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더 큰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어차피 지금 해외 매출 비중이 칠십 퍼센트 정도에 달할 만큼 빠르게 지금 해외 시장에도 성장하고 있고, 자, 앞으로도 쓰리빌리언의 강세는 코트라가 주관하고 있는 해외 지사와 사업의 또 로스앤젤레스 지역 또 지원 대상에 선정됐다는 소식 때문에 더 큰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는 거죠. 자, 이제 앞으로 북미 희귀질환자 시장 네트워크를 좀 확장하면서 현재의 이제 또 바이어 발굴, 또 제품 및 서비스, 현지와 현지 인프라 구축 등을 수행할 예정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결국 주식은 여러분 기대감이 반영이 되는 거고 정보는 타이밍이거든요. 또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하다. 이제 추가적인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뭐 당장 호재일지 악재일지는 모르는 상황에서 좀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 난 빠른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새롭게 기대하는 마음으로 선택과 집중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과 약속할 수 있는 건 뭐냐? 바로 계좌 역전 가능한 핵심 테마 종목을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분명한 것은 여러분 이게 반드시 시월에 사야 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예요. 급등 종목이니까요. 더도 말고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그래서 이제 시월이기도 하니까 특별 또 이벤트도 준비해 왔는데요. 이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또 풍성한 가을 이벤트입니다. 구독자 이벤트라고 보시면 돼요. 자, 기간은 일단 시월 일일 오늘부터 해서 한 달간, 자, 시월 삼십일 동안 진행하는 프로그램이고, 자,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일단 구독하시고 난 다음에 문자로 저한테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돼요. 어렵지 않으시죠? 문자 주신 분들 저 당연히 무료 추천 종목이라든지 단톡방 링크를 빠르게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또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첨을 통해서 당연히 열 분께 이 스타벅스 기프티콘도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기회를 꼭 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특히나 이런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게 되면 충분히 계좌 역전 가능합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 해당되고요. 꼭 보면 내가 팔면 올라가고 내가 사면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당장의 큰 돈, 다 일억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어, 수익을 조금씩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최소 나는 원금만이라도 회복하고 싶어 하신 분들이나 본전의 만큼은 지금 후회하시는 분들, 꼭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꼭 영상 참고하셔서 계좌 역전 이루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계좌 역전 가능한 이 종목은요, 여러 테마로 묶여 있는데 주로 에이아이와 또 그리고 뭐예요? 반도체, 또 이차전지와 제약바이오 모두 해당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월에 급등 가능한 계좌 역전 테마주는 반드시 선택과 그리고 집중만 잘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특징들이 좀 있는데요. 많은 종목들이 그러하듯이 일단은 급등하는 패턴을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저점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다. 한마디로 바닥을 다지고 나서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어떻게 돼요? 우상향으로 올라가서 특히 고점을 찍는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은요, 저점에서부터 꾸준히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고 언제 어느 순간 더 크게 올라갈지 몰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미리 준비하시고 대응하는 것이 훨씬 더 뭐예요? 중요해 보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여전히 저랑 함께 소통하시는 분들, 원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짧은 영상 안에 다 담을 수가 없다 보니까 소통방 추가도를 함께 운영 중에 있는데요. 아직도 저희의 텔레그램 소통방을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늦지 않았기 때문에 자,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안내 드릴게요. 저한테 입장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놓으시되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으로 그냥 두 글자로 입장이라 남기시는 순간 제가 여러분 저랑 소통할 수 있도록 그날 시황이라든지 또 주도 테마들, 실시간 뉴스, 또 급등 종목 추천도 포함할 것 없이 함께 소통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저한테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를 보내주세요. 제가 여러분을 위한 또 텔레그램 계정 위에서 또, 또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 자, 바로 이겁니다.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팔일사육 삼육팔칠 번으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계좌 역전이 가능한 이 종목 빠르게 추천해드리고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 어차피 정보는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팔일사육 자, 삼육팔칠 번으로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